오늘의 주제 이십육 년 생길 연애사건. 앞에 보이는 숫자 세 개 중 마음에 끌리는 숫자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. 오 초 드리겠습니다. 네, 일 번 카드 보겠습니다. 우리 일 번 분은 이십육 년도에는 크게 연애에 어, 관심과 기대가 없어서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조용히 일 번 분을 지켜보면서 꾸준히 챙겨주는 사람이 나타날 겁니다. 어, 그 사람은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도 쉽게 말하지 않고요. 연락이나 행동도 조심스럽게 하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처음엔 그 마음을 알아차리기 어려울 겁니다. 어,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솔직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면 어, 가볍기보다 현실적이고 안정적인 연애로 이어질 가능성이 큰 한 해가 될 겁니다. 네, 이 번 카드 보겠습니다. 어, 우리 이 번 분은 이십육 년도에는 가볍게 호감이 생기는 인연으로 시작하게 되실 거예요. 어, 설레는 대화와 연락이 늘어나지만 중간에 서로 오해가 생겨서 마음이 불편해지는 상황이 한 번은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. 다만 그 과정을 지나고 나면 책임감도 있고요. 현실적인 사람이 끝까지 남아서 안정적인 만남으로 이어지며 말보다 행동으로 믿음을 주면서 연애를 하게 될 한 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. 네, 삼 번 카드 보겠습니다. 어, 우리 삼 번 분은 이십육 년도에는 삼 번 분이 더 밝아지고 자신감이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이성의 관심을 많이 받게 될 겁니다. 어, 그중 한 사람은 예전에 알던 사람이거나 한번 스쳐갔던 인연일 수도 있겠습니다. 다시 연락이 오거나 마음을 확인하는 일이 생길 거예요. 고민 끝에 선택을 하게 되고요. 마음을 열면 썸이 아닌 진지한 연애로 이어질 가능성이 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